홈플러스 때문에 나라가 정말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습니다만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은 끝내 불출석했습니다. 엠비케이 김광일 부회장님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엠비케이 우리 김, 우리 김병주 회장이 우리나라에서 나, 돈이 두 번째로 많은 분이죠.
나가서
나오세요. 이쪽으로 왼쪽 편으로 나오세요.
멈춰주세요, 시간 좀.
예.
아, 거긴 마이크가 없군요. 앉아서 하셔도 되는데.
예, 말씀하십시오.
간단하게 제가 여쭙겠습니다.
예,
묻고 싶은 저희 시간을 지켜야 되니까 예, 아니요만 답변해 주세요. 우리 김병주 회장 우리나라에서 나, 돈이 두 번째로 많은 분이죠.
그건 제가 답변드리기 부적절한 예, 있습니다.
아, 그 모르세요?
잘
제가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로 많아요. 홈플러스 관련해서 국민들은 기업 회생 절차를 변칙적으로 이용했다는 의혹이 있고요. 또 희생, 회생 직전까지 개인에게 어음과 채권을 판매해서 사람들을 울리고 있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부인하는데 홈플러스 이천십오 년에 인수 이후에 고용 인원들이 만 명 정도 줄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아니요로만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까지 준 걸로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에 이만 육천사백 명이었는데 지난해 이만 명 정도로 해서 육천오백 명 줄었고요. 그리고 간접 고용 직원까지 하면 만 명 됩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아니요로만 답. 시간이 없어요, 제가.
이 제가 정확히 파악을 못해 죄송합니다.
아, 부회장님 모르시면 예, 아니요로만 답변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사, 산업의 산업의 고용이 줄어서
변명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관계가 틀리면 틀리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이엔지 생명 매각과 관련해서 당시에 십 년 이상 장기 경영 인위적 구조조정은 없을 거라고 단언했는데 육 개월 만에 임원의 오십육 퍼센트 해고하고 평직원의 삼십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어, 수치는 정확히 제가 잘 어, 정확치 않은 걸로 제가 이해합니다만은 어, 자발 조, 조기 희망퇴직을 실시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러시면 감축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어, 조기 희망퇴직을 실시했었습니다.
구조조정 안 하겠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어, 저희 그 부분은 조기 희망퇴직은 어, 인수 전부터 준비되어 있던 거를 저희가 들어가서
롯데카드도 여쭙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십구 년에 인수해서 지금 매각 추진 중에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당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웃도어 브랜드 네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대규모 차입금 떠안고 인수했는데 적자 전환 이십삼 년에 됐습니다. 케이블티비 씨엔엠 이천십육 년 채권단으로 경영 넘어갔습니다. 매각이 실패한 거죠. 철강 구조 전문업체인 영화 엔지니어링 이천십육 년 법정관리 신청했습니다. 비에이치씨 알차자산 점포 매각에서 치킨값은 올리고 이 과정에 우리 김병주 회장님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돈 많은 사람이 됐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투자에 있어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어, 기업 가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들은 자르고 알짜 점포는 팔고 치킨값 올리고 이러면서 돈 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엠비케이 실체입니다. 금정호 신영증권 사장님도 계시죠? 잠깐 이쪽에 나와주시겠습니까? 잠깐 멈춰주세요. 들어가지 말고 계세요, 부회장님. 신용등급 에이 쓰리에서 에이 쓰리 마이너스로 하락하는 기업 중에 자구책 마련 없이 등급 하락 후 영업일 하루 만에 회생 신청한 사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없죠. 이거 책임 회피성 기습 회생 신청이라고 판단해도 무리가 없죠.
어, 제가 판단할 것은 아니지만 이 자본시장에 계신 분들은 그렇게 판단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홈플러스 회생 신청으로 인해서 에이 쓰리와 에이 쓰리 마이너스 신용등급의 단기 자금 조달 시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어, 에이 쓰리 제로에서 에이 쓰리 마이너스로 이제 등급이 떨어졌다고 해서 기업 회생 신청을 바로 한 이후에 실질적으로 지금 에이 쓰리 제로도 투자 적격 등급입니다. triple B 기업, 기업들인데 그 회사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갑자기 기업 회생 신청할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어느 누가 갑-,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예, 맞습니다.
채권 시장에서 다들 힘들게 보내게 되는 거죠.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보셨어요? 엠비케이가 시장을 다 망치고 있는 거예요. 전체 시장에 같은 등급의 에이 쓰리만 돼도 사업할 수 있는데 회생 신청하면서 이제 다 대한민국 시장의 에이 쓰리는 다 부도나는 회사가 돼버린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쭙습니다. 국민연금이 홈플러스에 투자 상환전환 우선 주식 시간이 없는데요. 국민연금 질의 오후에 하겠습니다. 준비 단단히 해서 나오세요. 이렇게 어영부영 하실 생각이면 국민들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요. 한국 경제 시장에 지금 미친 영향과 파장이 얼마만큼 큰지 정확하게 답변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